맞아요. 이해가 빠르군요. 예상보다 빨리 끝냈네요. 오늘 저녁까지 해야 할 수도 있다더니. 먹어요. 베트남식 연유 커피와 모카 크림 케이크를 준비해봤는데 당신 입에 맞으면 신메뉴로 낼 생각이에요. 어쩌긴 당신 입맛에 맞는 다른 메뉴를 개발해야죠. 얼른 마셔요. 좋아할 것 같아서 특별히 공들여 만들었으니까. 뭐가요? <laughs> 신기하죠? 어떤 재료를 더 첨가하는지, 어떻게 로스팅을 하고 어떤 원두를 쓰는지에 따라서도 맛이 다 달라지는 것도 그렇고. <laughs> 그래요? 그렇다면 내가 좀 더 이것저것 알려줄 수 있는데. 그럼 정말이죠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와 같은 관심사가 겹친다는데. 커피와 관련된 행사들도 여럿 열리는 거 알아요? 박람회라던가 다양한 커피 관련 제품 쇼케이스들도 많이 열려요. 다 데려가 줄게요. 당신만 괜찮다면. 혹시 호주에서 보고 싶거나 가고 싶은 곳이 있나요? <laughs> 전혀요. 오히려 조금 귀엽다는 생각마저 드는데요. 어떻게 알았지? 정확한데요? 비행 시간이 길어서 좀 지루하죠? 이것 좀 들어볼래요? 좋아하는 노래인데 같이 듣고 싶어서. 여기 이어폰 받아요. 마음에 들어요? 이렇게 같은 취향을 공유하고 있자니 설레네요.
응? 어떤 게 말이에요? 이것저것 미리 찾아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더군요. 그야 소중한 당신을 아무데나 데려가고 싶지 않으니까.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은 그만큼 멋진 곳에서 보내야 후회가 없을 것 같아서요. 출발할 때는 두툼한 겨울 옷이었는데 갑자기 얇은 옷을 입으니 뭔가 새롭죠? <laughs> 겨울에 찾아온 한여름이 인상 깊었나 보군요. 그런데 생각해보면 당신도 내겐 꼭 그런 존재네요. 서늘한 바람만 불던 내 삶에 찾아온 한 줄기 태양과도 같은 존재니까. 많이 아쉬운가요? 그건 나도 마찬가지네요. 시간은 상대적이라더니 당신과 있을 때만 이렇게 빨리 흐르는 게 아쉽군요. 그래도 너무 상심하지 마요. 다, 또 그 다음에도 당신의 여정엔 내가 항상 곁에 있을 테니까.